좋다 좋다. Cannonball 대 cannonball 카운터 싸움. 아, 존내 아픈데 이거. 아, Windmill 한 번 더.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슈타이어 한 대만 맞춰줘도 편하다. 좋아 좋았어. 아, 이렇게 넓은 맵에서는 여레인저 존나 할만하지. 가자. 아, 맵이 좋아서. 아, 됐다. 이런 확정 대충 대충 박아도 조금 나서. 아, 됐어 됐어. 안진마야 이제 죽어도 돼. 안진마야 이제 이 상황이면은 안진마예요. 더 잘해주는데? 시원하게 익스 한번. 어? 이걸? 잠깐만, 이거 레이즈인데? 아, 근데 미라클 비전 캔슬해됐다. 어, 카운터! 버즈! 가자! 아, 근데 버프가 없는 게 존나 아깝네. 양자익스? 와우! 양자익스! 오, 씨발! 추억의 양이 콤보 미쳤다잉. 레이즈라서. 존나 셌어. 아, 버즈 잘했다. 야, 양자익스 콤보 추억의. 야, 개 잘했어. 추억의 양자익스 콤보 나이스. 어, 파이팅. 나쁘지 않다. 할 수 있잖아, 버즈야. 좋았어. 쫄 필요 없어. 그렇지. 아, 엎어치다가, 아, 아깝다.
나 그렇지. 견제로 피해 잘 뺐다. 잘 버티고. 여기서 권총 뺐어. 아, 이게 1타 어퍼로 들어오네. <clears throat> 이상해서 미라클 비전 키고 레이지 모드거든. 안 죽긴 안 죽었다. 어? 제발. 어, 제발. 어, 아. 아, 존내 아깝네. 좋다. 아, 앞에도 피해 잘 빼줬어. 딱 한 콤 나오네. 이것도 팬다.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상황 나쁘지 않다. 오케이.
인상적이군.
좋았어. 일단 인파가 열언 잘 잡아줘서 열엔이 뱅가드한테만 부러지지 않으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마무리. 퀵스 먹혔다. 그렇지. 아, 이겼다. 휴. 오, 이거는 엔간에서 애결이긴 하거든. 열엔이 영포당해가지고 일비 기살려주지 않은 이상. 아, 근데 일비가 오늘 잘하긴 잘해서. 와, 이거를 씨. 그래도 좋은데? <laughs> 야, 이거 열언처 입장에서 키보드 부셨다 이거. 면상이동사격 키보드 부셨다 이거. <laughs> 가자. 가자. 애결이네. 그렇지. 애결이다. 자, 애결은 덤벼라 씨발. 휴, 간다 씨발. 간다.
아, 씨. 권총 뺐고. 아, 열엔전 안 진다 했잖아. 그렇지. 안 진다 했잖아. 열엔저전. 그 플로 안 진다 했잖아. 그렇지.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예 내가 말했잖아. 열엔저전 잘 여그플로 존나 유리해. 안 진다 했잖아. 아니, 자꾸 우영이가 나간다고 우겨가지고, 어?